10일 만에 5kg 뺄 수 있다고 김동현 다이어트라고 한때 화제가 됐었는데요. 제가 일단 좀 해보고 제 나름대로 느낀 점을, 다이어트는 한 100일 정도 한다고 하면은 처음 한 달에 사활을 걸어야 됩니다. 처음 한 달 동안 뺄 거 다 빼고 나머지 시간 동안은 그냥 견디는 거예요. 살살 하다가 나중에 그 코앞에 닥쳐서 벼락치기 하시는 게 아니고요. 다 빼놓고 그냥 날짜 기다리는 겁니다. 수능 같은 거 칠 때 공부 잘하는 친구들 보면은 공부 다 해놓고 그냥 날짜 기다리잖아요. 나중에 가서 벼락치기 한다고 안 됩니다. 그런데 그 처음에 살을 어떻게 빼느냐? 처음에는 운동으로 빼는 게 아니라 식사로 빼야 돼요. 처음에 이제 PT 받으려고 급하게 살 빼려고 하시는 분들 막 운동 빡세게 하려고 하시는데요. 체력이 약한데 어떻게 운동을 빡세게 해요? 운동은요, 처음에 빡세게 하는 게 아니라 나중에 빡세게 하는 거고요. 식단은 나중에 빡세게 하는 게 아니라 처음에 빡세게 해야 됩니다. 10일 만에 5kg 뺄 수 있다고 김동현 다이어트라고 한때 화제가 됐었는데요. 일단 김동현 다이어트에 대한 첫인상은 저는 좀 너무 과장됐다, 과장이 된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좀 했었는데, 그때 당시 하도 핫했기 때문에 제가 일단 좀 해보고 제 나름대로 느낀 점을 정리를 해놨습니다. 생식만 섭취한다. 인스턴트나 가공된 식품은 일절 먹지 않습니다. 염분 섭취하지 않고요. 하루에 3끼 섭취 가능합니다. 하루에 탄수화물은 최소한의 양만 50g 이하를 먹으라고 했어요. 음식량이 50g이 아니고요. 탄수화물 양이 50g입니다. 하루 섭취 열량 중 60%에 70%는 단백질로 섭취한다. 고단백으로 섭취하라는 이야기고요. 불포화 지방산, 그러니까 식물성 지방, 견과류 같은 거를 먹으라는 이야기고요. 과일 섭취 금지, 녹색 야채 섭취하고 흰쌀밥 섭취 금지하고, 운동은 저강도로 조금씩 안 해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탄수화물은 현미밥이나 고구마, 오트밀, 귀리 같은 것들 먹을 수 있고요. 단백질은 닭가슴살, 소고기, 살코기, 그리고 연어나 고등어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지방은 아보카도와 피쉬 오일, 그리고 견과류 이런 것들 먹을 수 있습니다. 제가 이걸 실제로 2주 동안 해봤거든요. 눈바디라고 하죠. 우선 사진을 보면은 저는 before 같은 경우에도 복근이 어느 정도 보이는 편이기 때문에 드라마틱하지는 않다라고 느낄 수도 있는데, 옆구리나 복부 선명도, 가슴선이나 팔 같은 데 보면은 지방이 약간 감량이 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인바디로 체크를 했을 때 저 같은 경우는 체지방량이 8kg 정도라서 그렇게 썩 많은 편은 아닌데요. 그래도 2주 동안 약 2kg 정도가 감량이 됐네요. 그래서 저보다 조금 더 빼야 될 살이 많은 분들은 훨씬 더 많이 감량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 제 생각에 이 방법은 열흘에서 2주 정도, 그 이상 하시는 것은 좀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처음에 다이어트에 부스트를 달기 위해서 초반에만 잠깐 활용을 하고 3주, 4주, 5주, 6주의 그런 계획도 세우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제 생각은 이거를 매달 첫째 주에, 딱 첫 주에는 우리가 다 이렇게 동기부여가 막 되잖아요. 뭔가 운동도 좀 하고 싶고 다시 한번 제대로 한번 살아보고 싶은 그런 욕구가 올라오는 때니까 월간 이벤트로 김동현 다이어트를 일주일만 하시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1년 정도 꾸준히 하시면은 1년 내내 식사 관리 안 하시는 분들보다는 훨씬 좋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헬린이를 위한 트레이너 보통 트레이너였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